우와, 씨. 요금이 아직까지 일 일 이천사백 원 안 변했네요. 반갑습니다. 네, 플란다스 닭입니다. 아, 오늘 일요일인데, 일요일. 오늘 이십오 년, 아, 이십오 년, 예, 사월 이십일, 예, 일요일입니다. 일요일. 조금이고, 아, 오랜만에 여기 동삼 중리 방파제로 왔습니다. 어, 최근에 또 여기 뭐 전기 좀 괜찮은 녀석들 나온대 해가지고 나왔고, 아, 해박을 계속 도전을 하려고 그랬어요. 제가 앞에 꽝을 한 오, 오일인가 사 일 꽝을 쳤거든요. 사월 십삼일 일요일입니다. 일요일. 엄마, 어이구, 이거 큰일 났다. 수온 떨어졌어요. 수온이 떨어졌어요. 음, 십이 점 팔 도. 음. 오, 전기 좀 올라오네. 오, 씨알 좋네. 아, 청어. 아우, 비린내. 이거 청어, 이거, 이거 마-, 맛있잖아요. 이거, 이거, 이거. 어, 얘도 뭐 먹잇감 뭐가 있는가 보네, 밑에.
요 밑에.
네, 뭐가 있는가 보네요. 큰 애인가? 계속 가만, 계속 닐링 가야, 닐링 해야 돼. 닐링 해야 돼.
너무 많이 들어가는데?
어, 저, 저, 저. 자, 저, 여기로 좀 빼. 빼, 빼, 빼. 오, 사이즈는 좋다? 어, 괜찮아. 이거 할 수 있겠다니. 괜찮아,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그리 크진 않네. 어. 좋아, 좋아. 오, 확실히 묻네.
어, 확실히 묻었어.
오, nice, nice, nice. 됐어. 근데 어떻게 올려, 근데?
이거 어떻게 올리지?
나 뜰채 있긴, 뜰채 있긴 있는데 이게 요쪽에 물 빠져가지고 안, 길이가 안 된다니까, 나 이거?
뜰채, 뜰채, 뜰채.
아니, 뜰채가, 이씨. <laughs> 아니, 길이가 안 된다니까, 이거? 버려, 그거! <laughs> 아, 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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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 잡지 말고.
유튜버세요?
네.
플랜다스의닭.
어, 어떻게 하세요?
저, 저 팬이에요.
어, 맞아요?
어, 팬이에요? <laughs> 어, 팬이야?
네.
어.
자, 유튜브 올려주세요.
뭐 어떤 거? 어떤 거, 어떤 거 해줄까?
유튜브에 올려달래요, 자기.
아, 뭐, 얼굴 안 가리고? 올려도 돼?
저 올려주세요.
어, 진짜?
네. 보여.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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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올린 거네? 좋아요 눌러줘, 빨리.
저요?
어, 좋아요.
저희 계정이 안 돼요, 계정이.
좋아요 누르면 그 받아요?
계정이 왜 안 돼?
모르겠어요. 계정을 만들어야 되는데.
구글 계정 없어?
네.
이런 가지매기는 아니다, 그지?
아, 이 정도 되면 먹을 만치 되지.
와, 오늘 뭐 피, 피 빼놔야 되겠는데?
아, 오십 안 되네. 사십, 사십오네.
사십오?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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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좋습니다. 낮에.
짬놈하네.
좋습니다. 낮에.
짬놈하네.
쫌놈이네.
어, 짬놈이네, 짬놈.
그지? 앞에 이제 저 아는 지인과 함, 함께 했는데 여기 농어가 지금 되게 많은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농어 때문에 전갱이들이 조금 이렇게 안 붙은 느낌? 아무튼 오늘 사월 십사일, 네, 월요일입니다. 물이 너무 지저분하다. 밑에 새 한 마리도 죽어가지고 둥둥 떠다니고, 아, 분위기가 아니에요. 우. 우와, 숭어다. 아, 전어다, 저도. 와, 떡전어가. 떡전어야? 우와, 전어 크다. <gasps> 보세요. 장난 아니에요. 음, 떡전어. 우와, 전어. <laughs> 와, 전어 떡전어. 오늘은 사월 십오일 화요일입니다. 화요일. 오늘 열물탐사입니다. 열물탐사. Nice hit. Nice nice. 지렁인가? 볼락이다. 와, 크다. 오, 야, 지렁이, 지렁이. 자, 지렁이 쓰세요 빨리. 줄자. 와, 이거 삼십, 이십 넘는다 이것도. 우와.
이십 되겠는데요? 이십 넘겠는데?
지렁이, 자, 지렁이, 지렁이 빨리 쓰세요. 지렁이 빨리.
이것도 괜찮은 방법인 것 같은데요.
좋습니다.
다시 한번 느낍니다. 일단 일제고
어, 나도 히트. 우와, 우와. 어, 박아보다. 어, 움직이죠? 아, 움직인다. 잠깐만.
오, 근데
오, 봐, 봐, 두축거리잖아 지금. 두두두두. 야야, 손목 죽이는데 이게 지금. 오, 오, 아, 빨았어.
이십오 년 사월 십육일 수요일 꽝을 쳤는데 뭐 일단은 많이 어려웠어요. 그래서 좀 되도록 어, 해양박물관에서 어, 조과를 좀 보고 이게 좀 조과 소식 알려드리려고 그랬는데 너무 어렵네요. 너무 어려워. 그리고 오늘 또 가려고 그랬는데 오늘 또 태박 해양박물관 쪽은 또 맞바람이에요. 맞바람. 그래서 이제 뒷바람 부는 쪽으로 지금 왔거든요. 중리방파제하고 태종대 쪽 이게 뒷바람인데 어, 태종대는 앞전에 갔으니까 그 또 똑같은 데 가기보다는 다른 데를 탐사하러 왔습니다. 보시다시피 주차비가 일일 최대 이천 원, 이천사백 원이긴 한데 안 바뀌었네요. 그대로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어, 지금 요쪽에가 관리하시는 분이 한 일곱 시나 한 여덟 시 정도 들어가세요. 그래서 그 이후로는 거의 뭐 공짜라고 생각하시고 예, 차량을 주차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채비는 예, 소이아입니다. 소이아. 소이아 오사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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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사 에프엘. 예. 장비를, 장비를 구매한 지가, 구입한 지가 얼마 안 돼가지고 제 거 제가 모르네요. 음, 저 인증. 어? 아니 뭐야, 가는 데만 다 쫓아다녀. 아,
조금 더 내려가야 돼. 지피에스 달았냐고 지피에스 안
그런 것 같은데. 오늘은 좀 손맛 좀 봐야 되는데.
또 질렀어. 또 질렀어.
또 질렀어요? 뭐, 뭐.
월아민 오칠.
아, 큰일 났다. 너무 지르지 마요.
아, 뭘 너무 많.
그 뭘, 그 바로 앞에도 뭘 있네. 하지 마요, 거기. 그거 별로 안 좋은데, 거기. 정말 이런 날이 진짜 최악이에요. 조금 때려가지고 물은 안 가는데 바람 때문에 라인을 타고, 무거운 거 해버리면 너무 빨리 가라앉아 버리고, 그렇다고 너무 가벼운 거면 바람 날려가지고 라인, 라인이 날아가 버리고, 근데 저게 또 적당하게 내려가면 또 빠르게 내려가고. 예. 참 오늘 같은 날이 진짜 힘든 날이에요, 이게. 이런 날에 잘 잡는 거는 정말 요령이 많이 필요합니다, 진짜. 예, 저렇게 계속 밑걸림, 밑걸림 걸려요, 지금.
아니, 정확한데도.
예. 지금 오시자마자 지금 세 번째 지금 걸리는. <laughs> 이게 이제 제가 좀 하는 방법인데, 어쨌든 바람이 불면은 로드를 낮춰주는 게 좋겠죠, 높이는 것보다는. 그래서 지금 캐스팅을 하고 캐스팅하고 이렇게 폴링 시킵니다. 최대한 서밍을 해주시면서 하시면 좋아요. 예, 최대한 라인이 덜, 덜 날아가게. 라인이 타면은 가벼운 지그가 또, 또 막 이게 위로 떠다니, 떠다니기 때문에 그래서 되도록이면 서밍을 해서 텐션 잡아준 상태에서 좀 폴링을 최대한 라인 로드를 낮추고, 예, 폴링 시켜주면 쭉쭉 내려갑니다. 그리고 이렇게 로드 세우면은 옆바람 불어서 올라가니까 그때는 로드를 내려서 텐션을 왼쪽으로 쭉 당겨주면서 텐션 폴을 주고 다시 바로 올리면서 텐, hopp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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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pping. 그리고 바람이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부니까 쭉 이렇게 당겨주면서 텐션 잡고 라인 감아주면서 액션. 그리고 다시 로드를 낮추고 쭉 왼쪽으로 당겨주시. 보통 텐션 폴 하면은 아래로 이렇게 내려오게 하는데 이거는 옆으로 조금 이렇게 수직을 하는 액션이라고 보시면 돼요. 호핑 호핑. 그리고 라인 감아주고 왼쪽으로 천천히 쭉. 아니면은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라인을 텐션을 쭉 천천히 감으면서 천천히 위로 당겨 주시면 좋아요. 천천히. 어쨌든 바람이 안 부는 날이 최고 좋긴 좋아요. 어, 최고 좋긴 좋은데 어쩔 수 없이 이렇게 바람이 부는 날이면은 일단 최대한 라인 텐션을 유지할 수 있도록 해주면은 좋습니다. 그리고 라인이 세운 상태에서는 반대쪽 빛 때문에 라인이 안 보여요. 그럴 때는 제가 말씀드린 대로 로드를 내려서 보시면은 라인이 보이거든요. 저처럼 눈이 안 좋으신 분들, 노안이 오신 분들이라든가 이제 그런 분들은 이게 캐스팅하고 수직을 세우면은 이제 반대쪽 하늘 쪽하고 빛 때문에 라인이 어느 정도 왔는지 안 보이잖아요, 이게. 그러면은 로드를 차라리 바다 쪽으로 내려주시면 쫙 보여요. 그러면은 이 지그 헤드가 어느 정도까지 발밑에 왔으면은 이제 빼줘야 되니까 그 온 위치까지 확인을 해주시면서 운영을 하시면은 <clears throat> 좋습니다. 어, 항상 말씀드렸다시피 갯바위는 어, 테드라나 이런 쪽은 일정 입질 히트 히트 전갱이 히트 나이스. 오, 소마지 크다. 오, 큰데? 테드란 이게 단점이야. 빠져버려. 아! 자, 입질 들어왔습니다. 어, 사이즈가 좋은데요? 한 이십삼, 사 정도 될 것 같아요. 아까 이십, 이십삼, 이십이, 이십삼? 근데 애들이 힘이 없네. 전기, 전기 잡는 연습해야겠다. 으쌰, 으쌰.
음, 웬만하면 테드라 여기는 안 타고 싶었는데 아무튼 좀 양해 좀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손맛도 보고 싶고 어, 조과 소식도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고 싶고 어, 뭐 그런 거니까 어, 조금 양해 좀 부탁드릴게요. 아, 제발 좀 댓글 좀 욕 좀 하지 마세요. 욕 좀. 어차피 여러분 다 오실 거잖아요. 여기 또 오실 분들은 어, 다 오실 분 다 오시는 거 아는데 왜 저한테만. 아무튼 최대한 여러분, 여러분들 정보를 드리려고 하는 거기 때문에 <laughs> 안전하게 할 테니까 아무튼 여러분도 안전하게 하시고요. 예. 홀라 정행이 뭐야? 쏜? 쏜 같은데? 뭐야? 우와 우와 이거 뭐야? 우와 아 모래 모래강이었었구나. 그래 어쩐 힘쓰더라 씨. 오 크다.
바닥에서 물어요?
어 아니요, 중충. 이야 가라지야? 어 가라지는 아니에요. 되게 컸어요. 아이고 뭐. 짜잔 이쁘다. 고맙다. 자 나랑 인증 인증. 잘 가라. 어, 빵이 또 좋아요. 좋은데 애들이 힘이 없어요. 어, 난 아까 뭐라고 끌려와가지고 되게 힘쓰는 줄 알았는데 이제 초들물 시작인지 않아요. 지금 그 물이 거의 안 도는데도 지금 나오는 거 보니까 물돌, 물돌이 시작하면은 제법 입질을 받을 것 같아요. 보니까. 입질. 히트. 오, 사이즈 좋다.
오, 사이즈. 오우, 사이즈. 오, 오. 자, 자, 사이즈 좋아요. 너희들 오늘 사람 잘 만났다. 살아서 갈 수가 있네. 그치? 나 이거 씨. 사이즈 한번 재볼까? 자, 대충. 자, 이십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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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잘 가라. 네, 좋다. 몇 그램 쓰세요?
네?
몇 그램 쓰는데요?
이 그램요.
무게 좀 낮춰야 될 것 같은데.
그럴까요?
예. 작은 무게 조금 적응해 보세요. 예, 이 그램 좀 내가 봐서 지금 조금 떼는데 이 그램 써버리면은 못 따라갈 것 같은데, 쟤들이. 느낌은. 아니면은 조금 액션 주고 좀 위로 쫙 끌어주세요, 계속. 너무 폴링 시키 텐, tension pull 주지 말고. 뭐 무거운 것도 안 되는 건 아니라서. 시간 한 말씀 드리고 폴링 할 때 동안 시간 한번 볼게요. 일곱 시 이십일 분. 초들물이 시작이 될 때가 됐네요, 거의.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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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이즈. 기본이, 기본이 이십오 정도 내나요? 기본이 이십오? 어, 그죠. 자. 네. 기본이 이십오. 제가 바람만 좀 적당히 불면은 더 좋을 것 같아요. 오케이. 히트! 자, 시간 한번 볼게요.
일곱 시 사십 분. 어, 점점 제가 퇴근 시간 다 돼갑니다. 예. 신데렐라 가지고 어, 정해진 시간 안에 들어가야 되는 곤욕이 있습니다. 어쨌든 뭐 하는 게 많아가지고 뭐 카, 내 부산 바다 루어낚시 카페도 제가 관리를 하고 있는데 거기 또 글이나 이런 것도 댓글도 달아드려야 되고 또 이렇게 정보도 알려드려야 되고, 그리고 어 그 제가 또 말씀드리는 게 어, 영상은 또 영상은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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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이즈 어이구 좋다. 아이고 또 빠졌어. 제가 영상은 제가 이렇게 빨리는 못 올려드리는데 영상 대신 제가 그 네이버 인플루언서로도 제가 활동하고 있어가지고 블로그 겸 인플루언서 활동하고 있어가지고 어 거기에 그 이렇게 사진을 찍어 놓은 거를 제가 미리 올려요. 편집보다는 영상 편집보다는 이게 사진 찍어서 블로그 편집해 글 써가지고 올리는 게 되게 빠르거든요. 하루에 한 번씩은 제가 웬만하면 조과를 다 소식을 알려드립니다. 그래서 네이버 블로그에 플란다스의 닭, 네이버에서 플란다스의 닭이라고 치시면은 예, 제가 나올 거예요. 예, 그렇게 치시면은 제 블로그를 인플루언서 예, 그 홈, 홈하고 블로그 홈이 있어요. 거기서 예, 팬, 팬을 해주시면 더 좋고 예, 팬 안 해주셔도 되니까 거기 소식이 올라와 있으니까 거기 거를 먼저 보셔도 좋습니다. 히트. 오, 쏘, 아이 또 빠졌어. 씨. 야, 이, 어, 힘 튀.
한번 많이 보시는데요.
어, 오랜만에 와서 그런가 재밌네. 애들이, 애들이 사이즈가 다 좋아. 이게 밖에, 밖에 나와서 실전 제가 운영하면서 설명을 드리고 그게 잡힌 입질, 그게 그게 잡히면은 이렇게 좋죠. 아씨, 아휴, 오, 얘 크다.
아, 또 떨어졌어. 아씨. 아, 자꾸 떨어져. 네, 너무 오래 됐다. 여덟 시 삼 분. 아, 바람이 점점 세져요, 이제. 아, 일 그램이 제어가 안 된다. 어, 가야 될 것 같은데? 너무 늦으면은 집에서 쫓겨나가지고. 어쨌든 뭐 피딩 시간 이 정도 나오고 나중에 꾸준히 하면 또 나올 것 같아요. 여덟 시 이십이 분입니다. 한 딱 두 시간, 한 시간 반 정도? 어, 한 시간 정도, 한 시간 반 정도 했네요. 자, 어쨌든 자, 여기 손맛 보고, 어, 맞습니다. 아, 좀 더 할까? 아쉬운데? 어, 뭐 내일도 있는데 뭐. 네, 전갱이는 어디 가요? 어디 가요? 아, <laughs> 저 갈 건데 여기서 하세요, 여기서. 저 갈 거라니까? 아, 그럴래요? 아, 이제 갈 건데 진짜. 꽝 치지 말, 꽝 치지 말고 여기서 하세요, 여기서. 마무리 짓고, 네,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면 더 나올 건데 어쨌든 전갱이 낚시는 항상 말씀드렸다시피 짬낚입니다. 짬낚. 짬낚이고, 어, 잠깐 와서 이제 손맛 즐기고, 어, 낚시 손맛을 잊지 않으려고 나온 거기 때문에, 예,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어쨌든 뭐 괜찮았어요. 아까 중간에 잡은 거 한 이십칠 정도 되는 건데 빠져가지고 어쨌든 썸네일을 이십칠로 올릴게요. <laughs> 어, 자, 어쨌든 오늘, 어, 마무리하고 또 다음에 또 일주일간 또 탐사한 거 쫙 모아가지고, 어, 재미나게 편집해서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물 가는데? 잠깐만 한번 더 던져볼까? 아씨, 안돼. <laughs> 그럼 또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아, 다음에는 저쪽에 좀 태종대 안쪽으로 저기, 어, 유원지 안쪽으로 한번 들어가 보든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약속을 정하면 안 되는데 아무튼 이렇게 하고 철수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많이 부탁드릴게요. 손맛 꼭 보세요. 예, 꼭 잡으세요. <laughs> 화이팅 화이팅!